안녕하세요. 2025년 1월 24일 테슬라 옵션 포지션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테슬라 옵션 포지션 차트를 보면 445불 콜옵션 포지션이 크게 축소되었습니다. 390불 풋옵션은 조금 늘었습니다. 가장 눈에 띄는 건 그 중간 라인입니다. 400불, 420불을 거대한 산처럼 쌓아두고 그 중간에 있는 410불, 415불 포지션이 소폭 증가한 것이 보입니다. 뭔지 대충 감이 잡히시나요? 400불, 420불 사이에서 횡보하겠다는 뜻으로 풀이가 됩니다. 정규장 시작 전 지지 저항 자리를 체크해보면 저항선은 415불 위로, 지지선은 412.5불 아래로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움직임 폭이 더 늘어날 수도 있지만 일단 415불 근처에서 정규장을 시작한다면 400불에서 420불 사이를 크게 횡보할 것 같습니다. 다만 오늘이 주간 옵션 만기일이라 420불을 강하게 뚫고 상승한다면 지난주 금요일처럼 440불을 향하는 움직임도 가능하니 조심히 매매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테슬라 옵션 포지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